서울 도봉구 쌍문동에 위치한 대한불교조계종 공생선원에서는 참선 입문반 명상 선으로 보다를 주제로 9월 3일 수요일 개강합니다. 명상은 일상의 삶 속에서 편안하고 안정된 마음을 갖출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몰입과 실참으로 텅 빈 충만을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생선원에서 마련한 명상 선으로 보다의 자세한 내용은 서울전화 02-900-2448, 02-900-2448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을사년, 오늘이 이제 을사년 7월 15일, 안거 해진 날이면서 백중 회향날이죠. 이게 이제 우란분절이라고도 하고, 우란분제. 여기서 이제 보니까 우란분이라는 것은 이제 인도말이긴 한데, 중국말로 하면은 구도현, 거꾸로 매달린 것을 구제한다는 뜻이다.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것. 이게 무슨 뜻인가? 한번 생각을 여러분이 이것도 참고해 볼 과제라. 자기 마음에다 이렇게 깊이 참고해 보라. 말 자체가 그래요. 거꾸로 매달린 것을 구제한다는 뜻이 우란분, 제 그러잖아요. 오늘이 우란분제라고도 하고, 우란분. 이걸 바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바르게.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것을 바르게 이렇게 놔야 되잖아요. 어떤 분이 저기 장례식장에 가니까 위에서 그냥 거꾸로 매달려서 툭 떨어지더래. 그래가지고 그냥 손이 그냥 두 개가 부족하니까 하소연을 하는데 두 개가 나오고 또 두 개가 나오고 또 두 개가 나오고 두 개가 나오고 8개가 되는 거죠. 그 마음의 표현이거든요. 자꾸 하소연을 하는 거죠. 흔드는 거야. 위에서 거꾸로 뚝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스님, 그 거꾸로 떨어지는 것이 그래요. 그렇지, 거꾸로 떨어지지, 그게. 여러분들도 다 거꾸로 지금 떨어져서 거꾸로 살고 있거든요.
그들만 그런 게 아니고 중생들은 다 거꾸로 다리로 걷지 않고 머리로 걷는 거라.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안 걸어지지. 다리로 걸어야 걸어질 건데 그렇게 안 걸어지잖아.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없지 하나도. 이리 가고 싶은데 저리 이리 가지지 않고 저리 가고 싶은데 저리 가지지도 않고 자기 생각으로는 이제 그래서 우란분이라는 말이 이렇게 우연히 찾아보니까 거꾸로 매달린 것을 구제한다 이렇게 뜻이 나왔기 때문에 아 그렇지 딱 보자마자 그냥 딱 이해가 되는 거야. 납득이 되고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구제를 해야지. 이게 이제 칠석이 바로 이제 7일 전에 칠석이었잖아요. 칠석하고 백중은 항상 둘이 아니거든요. 칠석이 따로 있고 백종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칠석은 이렇게. 그래서 또 이런 또 게송이 어떤 선사가 그래서 다생 무량겁의 원수가 이게 다생 많은 생에 한량없는 겁의 원수가 어디서 일어나느냐? 친한 데서 일어나더라. 친하니까 다생겁의 원수가 되는 거지. 친하면 안 돼. 그래서 또 그러기 때문에 다생의 사람을 알지 아니한 것만 못하다. 너무 친하게 지내지 말라는 소리야. 그리고 또 이런 말이 있거든요. 선요에 보면은 부모는 나와 친한 이가 아니니, 부모는 나와 친한 이가 아니야. 누가 가장 친한 이인가? 그랬거든요. 누가 가장 친한 이인가? 아무리 가까운 부모라 해도 죽을 때 같이 못 가잖아요. 아무리 친한 부부간에도 죽고 나면은 다 각각경 따로따로 가는 거지. 대신해 줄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라 하냐면 부모는 나와 친한 이가 아니니 아니다 이거야. 누가 가장 친한 이인가? 해놓고는 한참 있다가 <clears throat> 눈먼 거북이와 절름발이 자라다 그랬거든요. 눈먼 거북이와 절름발이 자라다. <clears throat> 거북이가 눈이 멀었으니까 먹고 살 거리가 없지. 어디가 먹을 거리가 있는지 모르니까. 절름발이 자라는 걸어갈 수가 없으니까 가고 싶은 걸 못 가는 거지. 근데 이 둘이 합쳐놓으면은 눈먼 거북이는 다리가 되고 절름발이 자라는 눈이 돼가지고 먹을 것을 먹고 살 일이 생긴다 이거지. 그게 누구냐? 누구냐 이거지. <clears throat> 자기라는 거야. 눈먼 거북이 절름발이 자라가 딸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대로 자기 업식들. 그러니까 부족한 놈끼리 모여서 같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앞에 나타난 모든 존재들이 다 자기 모습 아님이 없고 나 아님이 없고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부처님의 제자다. 불이법을 조금 이렇게 안다. 불이법을 둘 아닌 도리를 조금 아는구나. 진리가 그와 같이 생겼으니까. 거기에 선사도 이렇게 다생 무량겁의 원수가 친한 데서 일어난다. 그러기 때문에 다생의 사람을 알지 아니한 것만 못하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함의 없이 하는 거야. 우리가 보시의 완성은 무주상보시라고 그러잖아. 그러죠? 들어봤죠? 보시의 완성, 보시 바라밀, 무주상, 상을 내지 않고 보시하는 거야. 함의 없이 베푸는 것. 그러면 항상 가까이 있어도 친한 이가 아니야. 그런 걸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 오늘. 선사가 이제 이런 그 게송을 했어. 내가 이렇게, 아, 이게 좋은 법문인데, 사국에. 일찍이 방랑 생활을 해보았기 때문에 치우쳐 객을 불쌍히 여긴다. 자기 모습이니까 불쌍히 여기는 거야. 여기서 연민심이 나오지. 자비심.
술 취한 이를 보면 내가 충분히 이해가 되고 동정이 되더라. 그것을 탓하지 않고, 그를 탓하지 않고, 아, 그렇지. 나도 예전에는 저랬지. 저렇게 모자랬어. 그러니까 탓하고 미워하지 않게 되지. 이해가 되고 받아들이고, 그렇지. 나도 예전에 몰랐을 때는 저랬단 말이야. 이 사구게가 참 좋은 사구게, 우리 선사 스님이 이렇게 써놓은 게송이거든요. 다생 무량겁의 원수가 친한 데서 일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다생의 사람을 알지 아니한 것만 못하다. 일찍이 방랑생활을 해보았기 때문에 치우쳐 객을 불쌍히 여긴다. 술 취한 이를 보면 내가 충분히 이해가 되고 동정이 되더라. 그러죠. 단순히 불쌍하다 이게 아니라 내 모습이니까 자기 모습이다 이게 저게. 이해가 되더라 이거야. 이해가. 받아들여지고. 그래서 사구게를 이렇게 이제 어떤 선사가 이렇게 하는 게송을 이렇게 읽어드린 거예요. 칠석은 아까 와서 우리 몸의 진리의 모습, 칠보로 장엄된 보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칠이라는 것은. 석은 우리 몸 깊숙이 있기 때문에 낱낱이 자기의 삶 속에서 업식을 모두 녹이는 공부를 해야 된다. 한번 깨달아서 되는 문제가 아니다. 낱낱이 깨달아야, 찰나찰나 깨달아야 된다. 왜냐? 자기 몸과 마음속에 있으니까. 이걸 다 정복해야 내가 정복되는 거잖아요. 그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어려운 일이에요. 견성하기는 아주 그냥 쉬워요. 그렇지만 그 업식을 다 녹여서 자기 것이 되는 것, 성불하는 것은 이게 보통 일은 아니라 쉬운 일은 아니다. 이게. 낱낱이 다 정복해내야 되거든요. 이번 안거 때 여러분이 이제 어느 만큼 마음이 깊어졌는지 밝아졌는지 한번 점검을 할 때는 경계 속에서 점검하거든요. 경계가 닥치면 이게 경계인 줄 알아야 되는데 오호가 좋아하고 싫어함이 그냥 딱 갈라지지 뭐. 여지없이 갈라지잖아요. 그럼 아, 이게 경계구나. 딱 알아채야지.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그걸 알아야지. 백종에 이제 우리가 천도제 한다는 것은 자기 조상과 일체, 인연일체 무명영가까지 천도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어록에 다 사실 다 나와 있죠. 이미 어록에 온통 드러나 있습니다. 백장스님, 이제 우리 백장록 참선반에서 공부하죠. 백장록. 여기 있거든요. 백장스님이 상당할 때 한 노인이 법문을 듣고 대중과 함께 흩어져 가다가 하루는 가지 않으므로 스님께서 물었다. 서 있는 노인은 뭐하는 사람인가? 하고 물었거든요. 노인이 말을 했다. 저는 과거 가섭불 시대 이 산에 머물렀습니다. 그때 한 학인이 묻기를 수행을 많이 한 사람도 인과에 떨어집니까? 떨어지지 않습니까? 하고 물으니까 떨어지지 않으니라 해서 불락인과. 이 대답을 잘못해가지고 그냥 여우몸을 500생을 여우몸을 받았습니다. 네. 지금 스님께서 대신 이 몸을 바꿀 만한 한마디를 해 주십시오. 그럼 질문하게 많이 수행한 사람도 인과에 떨어집니까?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과에 어둡지 않다. 불매인과다. 그랬거든요. 요거 여태까지 쭉 저기 이제 써놨었잖아요. 불락인과 불매인과. 참고해 보라는 거지, 참고. 여러분 삶 속에서. 오늘 안거 해제 날이니까 노인이 말 끝에 크게 깨닫고 스님께 하직하였다. 이 내용인데 <clears throat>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이게 천도잖아요. 한순간에 여우몸을 벗어났거든요. 그 한 생각 속에서. 근데 불락인과 불매인과도 둘이 아닌 거예요. 알고 보면은. 불락인과는 틀려먹었고 불매인과는 정답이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잘 생각해 보라는 거야. 참고. 아까 얘기한 그대로.
또 이제 백장록에 보면 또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이번에 요 근자에 배운 거죠, 우리가. 누군가 물었다. 초목을 베고 땅을 개간하면 죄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렇게 물었거든. 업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까 인과를 받습, 인과에 떨어집니까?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 소리하고 똑같은 말이잖아. 불락인과냐? 공부도 많이 한 사람은 인과에 떨어집니까? 떨어지지 않습니까? 하는 말하고 똑같지 뭐. 초목을 베고 땅을 개간하면 죄보를 받습니까? 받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랬거든. 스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죄가 있다고 결정되지도 못하고 죄가 없다고 결정되지도 못한다. 죄가 있고 없고는 사실 그 사람, 그 당사자에게 달린 것이다. 아까 요법을 받은 그 노인은 <clears throat> 끝없이 백장스님 법문하는데 와서 들었잖아. 계속 듣고. 그러면서 모든 업이 이렇게 녹아가면서 쓰러지니까 요목을 벗었지. 그 대답을 잘해가지고 얻은 게 아니다 이 소리야. 그러다 점을 딱 찍은 것 같지. 나중에 황백스님이 정확하게 대답을 했다면 어떻겠습니까? 하고 딱 묻거든요. 들이덤비지. 백장스님의 제자 황백스님이. <clears throat> 이리 오너라. 여러분, 한테 후려치려고 했는데 먼저 황백스님이 먼저 후려쳤어. 그것이 뭘 얘기하는 거냐. 지금 우리 삶입니다. 우리 천도제 지내고 조상 천도제 지내고. <clears throat> 이거하고 다 연결된 얘기예요. 다. 그 얘기 따로 있고 이거 이런 행위 따로 있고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 삶이다. 삶 그 자체. 안거 해제했다고 이제 아유 이제부터 편히 살아야지 그러지 말고 아직 완전히 깨닫기 전에는 해제할 수가 없어요. 해제라는 게 없습니다. 그때 해제해야 돼. 견성하고 성불해야 해제합니다. 알았죠? 네, 마치겠습니다.